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저 계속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베타 테스트 하고 나서 문제들이 좀 많았습니다. 지금 베타 테스트를 어제 밤에 중지를 시켰는데 오늘 설치하신 분들이 설치를 했는데도 확인 버튼을 누르고 끝까지 로딩이 안 돼서 멈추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그것을 수정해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다가 다시 업데이트 시켜놨습니다. 이제 다시 설치하시면은 잘 되는 버전으로 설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서요. 여기를 누르시고 3D 운전교실, 3D 운전교실이라고 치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이거는 기존에 베타 테스트 하셨던 3D 운전교실을 지우신 다음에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먼저 지우시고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자세히 알아보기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라는 글자를 눌러보시면은 이제 쭉 내용이 있는데요. 아래쪽에 버전이 10.5라고 적혀 있으면은 지금 제가 업데이트 한 겁니다. 업데이트 날짜가 6월 24일, 6월 24일로 돼 있네요. 이 업데이트 날짜는 우리나라 날짜가 아니라 세계 날짜로 적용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 제가 방금 전에 업데이트한 거 버전 맞고요. 10.5 버전 맞고요. 이 버전이 10.5로 확인이 되시면은 이제 설치를 하시면은 제가 오류를 고친 버전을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 베타 테스트라는 게 저도 처음 해봤는데 오류가 많네요, 이게. 아이고, 하시는 분들도 힘드시고 지웠다 설치했다 해야 되고, 또 저도 처음에 베타 테스트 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운전면허증이 아휴, 지워져 버렸네요. 어렵게 따신 분들, 방금 전에 어떤 분께서 글을 올려주셨는데 운전면허증 30분 만에 다시 땄다고 하셨는데 30분이나 걸립니다. 잘하시는 분들도 30분 걸리시는데 조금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은 오래 걸려서 어렵게 따야 되는 게 운전면허증이거든요. 제가 알거든요. 특히나 도로주행 시험은 그 주변의 차들이 언제 뒤에 와서 박을지 몰라요. 저도. <laughs> 그래서 사이드 미러, 백미러 보면서 조심조심 도로주행 시험을 봐야지 겨우 딸 수가 있는 게 도로주행 시험인데, 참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이고 참, 이게 참 어렵네요. 이게 저도 이게 잘 이게 막 개발자가 이렇게 실력 있고 막 잘하면은 이런 시행착오도 적고 빨리빨리 만들 수가 있는데, 저도 아직 초보다 보니까 <laughs> 저도 배워가면서 만드는 거라 보니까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게 다음 주가 시험 기간인가요? 시험 기간이면은 시험 준비하셔야 될 텐데. 아무튼 제가 학교 다니시는 분들 위해서 금요일 저녁, 토요일 저녁, 일요일 저녁 중에서 제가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먼저 보내드리고요. 앱을 업데이트 시킬 겁니다. 정확한 시간은 구독자분들한테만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 구독자분들한테 알림이 가거든요. 그러면 알림이 가면은 제가 저녁 때쯤에 영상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립니다 하면서 업데이트를 하면요. 그러면은 와서 영상을 보시고요. 영상을 보시면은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서 업데이트된 3D 운전교실을 받아주시게 되면은요, 제가 영상에 어디에 가시면은 차가 있을 겁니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영상 보시고 운전해 가셔서 차를 받으시면은, 선물로 받으시면은 그때부터는 그 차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몇 시간 후에, 그러니까 제 생각으로는 한 그날 밤 12시쯤에 다시 그 앱을 삭제를 하고 이 이벤트가 없는 앱으로 다시 업데이트 시킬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 12시 이후에는 다른 분들이, 구독자 아니신 분들이 혹시 영상을 보시고 찾아가도 그 선물을 못 받게 해놓을 겁니다. 그러니까는 저는 이번에 베타 테스터를 해주신 분들이 대부분 구독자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표시로 조그맣게 어떻게 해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아무튼 <laughs> 좋은 차로 한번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장래기능 시험을 합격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차를 제가 요번에 선물로 준비해서 드리겠습니다. 이 구독자분들이 아닌 다른 분들이 그 이후에 그 차를 받으시려면은 장래기능 시험을 전체 다 합격하셔야지만 운전할 수 있는 차입니다. 네, 조그만 선물이지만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저희 이용자분들에 대한 저의 조그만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은 게, 아이고 참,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 많은 분들이 아유 더운데 고생하십니다. 또 아유 수고가 많으십니다. 쉬엄쉬엄 하세요. 쉬어가시면서 하세요. 많은 글들로 응원을 해주시는데, 참 감동이고요. <laughs> 제가 비록 어떤 분들인지는 이용자분들을 볼 수는 없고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따뜻한 댓글을 남겨주시는 걸 보면은 참 저로서는 많이 감동이 되고 힘이 되고, 아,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도 생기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만나지는 못하고 이렇게 보지는 못했지만, 참 정을 느끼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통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3D 운전교실은 일단은 먼저 운전을 배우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안타깝게도 세계에서 운전 교통사고 1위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참 안타깝죠. 많은 분들이 운전을 하시다가 사고로 많이 돌아가시고, 또 그 돌아가신 분들 때문에 그 가족들이 다 많이 슬프죠. 그 가족들은 또 가족을 또 잃어서 또 큰 아픔에 살고 있고, 지금 현실이 주위에도 그렇게 교통사고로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일단 3D 운전교실의 취지는 운전에 대해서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앱이 되고자 시작했고요. <clears throat> 또 재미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재미를 가지고 운전을 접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차들과 맵들을 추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좀 더 운전을 배우는데 집중적으로 방향을 실을 거고요.
많은 분들이 3D 운전교실에 뭐 기차도 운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오토바이도 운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헬리콥터도 운전해 줄 수 있게 해주세요. 많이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런데 저희는 일단은 지금 취지는 운전을 연습하기 위한 앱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는 저희가 추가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모르겠습니다. 오토바이도 운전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토바이도 나중에 추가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헬리콥터나 기차나 배 같은 것들은 제가 그거는 좀 죄송합니다만 <laughs> 못할 것 같고요. 저희 애들도 있는데 저희 애들은 뭐 오징어도 추가해 달라고 그러고 외계인도 추가해 달라고 그러고 UFO도 추가해 달라고 그러고 막 엄청나게 추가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오징어가 왜 거기에 필요하니? 아무튼 앞으로는 좀 더 운전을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앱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주행 시험도 A, B, C, D로 나눌 수 있고요. 또 장래기능 시험도 좀 더 보완을 할 것이고, 또한 시험이 아니더라도 고속도로를 만들고 있는데 고속도로 이제 진입할 때 처음 초보 운전자들이 고속도로에 들어갈 때 많이 두려워하는데 어떤 식으로 이렇게 톨게이트를 지나서 고속도로로 안전하게 진입을 해야 되는지, 또 고속도로에서는 또 어떻게 운전을 해야지 안전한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고속도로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3D 운전교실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3D 운전교실 삭제하지 말아 주시고요. 바쁘신 분들은 가끔씩이라도 가끔씩 하셔도 좋으니까 관심 가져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